거기 토집사 있나요? 여기 토집사네 집 맞나요? 토집사 만나러 왔는데.
없어요.
시청자 만나러 왔는데 없나요? 왜 없죠? 여기라고 들었는데요.
아닌데요. 잘못 왔어요.
에? 아니라고요? 여기라고 제가 들었는데요, 아저씨. 아저씨, 여기라고 제가 들었는데요. 안 돼요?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 인간 녀석들은 항복해라. 지금 항복한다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 죽여라. 삐리삐리삐삐 삐리삐리삐삐. 항복할 생각이 없나 보군. 그렇다면 죽이겠다. 욕 아닙니다. 이거 그거 알죠? 그 바람 휘 하고 나오면서 죽는 거 알죠?
재미있게 봤어? 재미있게 봤으면 좋아요랑 구독도 해주고 가면 안 될까? 아, 그리고 여기 영상도 봐줘.